혈액 건강 관리 어렵지 않아요. 유산소 운동, 수분 섭취, 그리고 균형 잡힌 식습관만 신경 쓰면 됩니다. 첫째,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걷기부터 시작해서 조깅, 수영 등으로 점차 운동 강도를 높여나가 보세요. 둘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체내 수분 부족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저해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운동 전후에는 꼭 물 한 잔씩 챙겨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셋째, 건강한 식습관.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견과류, 신선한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하죠. 오늘부터 유산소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습관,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고 깨끗한 혈액을 만들어 활기찬 생활을 누려보세요.